네, 오늘은 가스라이팅, 갓스라이팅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사사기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한 문학 이야기로 말씀의 문을 열겠습니다. 잭이라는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가 살고 있는 건물은 빛을 밝혀주기 위해서는 가스등이 필요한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런데 건물 전체가 가스등을 나누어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집에 불을 켜면 아랫집은 불이 조금 어두워지는 구조였습니다. 잭은 어느 날 보석을 훔치기 위해서 윗집 부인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보석을 찾기 위해서 불을 켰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 아랫집에 있던 어, 자신의 집에는 불이 어두워졌지요. 어, 잭의 아내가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마다 윗집에서 소음이 들리고 불이 어두워지니 불안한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잭은 불안해하는 아내를 정신 이상으로 몰아갔습니다. 환청이 들리는 것이라고 말했지요. 아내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서서히 자신의 판단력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에 수긍하게 되었습니다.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의 문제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그녀는 결국 자신의 생각은, 자신의 기준은 사라지게 되고 남편의 생각과 의사 그리고 결정만 남았습니다. 이 문학에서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유래되었어요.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한 희곡 가스등, 가스라이트라는 문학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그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를 조금 친숙하게 듣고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으로 피해를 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가스라이팅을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가스라이팅을 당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어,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아멘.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통치를 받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입니다. 어, 사십 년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지배를 받기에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로 지냈던 기간은 삼십오 년입니다. 삼십오 년 기간 동안 우리의 생각과 의식과 언어와 정체성, 이 모든 것들이 흔들리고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아직도 우리의 삶에 지금 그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제강점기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 저의 삶에도 그 잔재가 남아있습니다. 기스, 어, 흠집이라는 뜻을 가진 기스도 일본의 잔재라고 하고요. 민소매를 뜻하는 나시도 일본의 잔재, 또 유, 유도리, 잔고, 수치인, 뭐 쇼부 이런 여러 잔재들이 우리 삶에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단어들이 어색하지 않고 자주 듣고 자주 쓰곤 합니다. 저는 그 시대에 살지 않았는데도 말이지요. 어, 그리고 저희 집에 이십 개월 된 아기가 있는데요. 그 아기에게도 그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기가 어, 강아지 인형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느 날 그 강아지 인형을 이렇게 뒤집고는 넨네라고 하더라고요. 잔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또 강아지 인형뿐 아니라 토끼 인형도 뒤집어 놓고 장난감 자동차도 뒤집어 놓고 어느 날은 또 슬리퍼도 이렇게 뒤집어 놓고 넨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아, 이십 개월 아기 입에서 나온 넨네라는 표현은 일본의 잔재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았는데 지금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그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보다 더 긴 세월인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지배 아래 있다 보니 그들의 정체성은 점점 사라지고, 어, 그들의 지배 아래 삶이 익숙해지고 심지어 편안해지기까지 한 것입니다. 최근에 한 드라마를 보았는데요. 소년시대라는 드라마를 보았습니다. 주인공 청소년은 남자아이인데 조금 왜소하고, 어, 싸움을 잘 하지 못하는 친구였습니다. 싸움을 잘하는 친구에게 매일 얻어맞고 매일 얼굴에 멍이 들어있고 돈도 이제 뺏기고 빵 셔틀을 당하기도 하는 친구였지요. 어느 날 주인공 집안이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사를 가는 차 안에서 울었어요. 그 주인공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왜 울었을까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매일 맞, 맞았는 그 장소에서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가니까 그 매일 맞던 차, 그 아이들과의 지배 아래에서 벗어나니까 행복에 겨워서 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우는 이유는 이것이었습니다. 자기가 거기에서 하도 맞아서 이제야 어떤 사람이 어떤 식으로 시비를 걸고 어떤 식으로 패는지 이제 다 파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적응을 했는데, 어, 이사를 간다는 이유에서 이제 적응했는데 그 지배가 이제 적응됐는데 이, 이사 간다 라는 이유에서 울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이 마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모습과 유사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오랜 세월 동안 블레셋의 압제 속에 살면서 그들에게 저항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들의 압제가 편안해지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사사 삼손이 블레셋의 심기를 건드렸던 것입니다. 삼손이 블레셋의 곡식당과 베지하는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다 불살라 버렸어요. 그래서 블레셋은 화가 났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사사 삼손을 잡으려고 이스라엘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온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블레셋도 힘을 모았습니다. 삼천 명의 사람을 모았습니다. 왜 삼천 명을 모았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드는 생각은 블레셋을 대적하기 위해서 힘을 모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겠지요. 그런데 그들의 이유는 달랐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장 십일 절 상반부 말씀인데요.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삼천 명이 우르르 삼손에게 가서 한 말이, 힘을 합쳐서 하는 말이, 너는 블레셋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을 모르냐? 너 왜 걔들의 심기를 건드려서 우리를 곤란하게 하냐? 이 원망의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천 명이 힘을 모아서 삼손과 함께 힘을 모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삼천 명이 힘을 모아서 삼손을 묶어서, 어, 잡아서 블레셋에게 바치기 위해서 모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블레셋의 통치에서 벗어나고 싶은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세상에 저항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삼손이 살았던 시대가 참으로 어둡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사사기에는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부르짖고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사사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그런데 사사 삼손 시대는 이 사이클에 빠진 것이 있습니다. 이 사이클의 시작인 구원을 향한 갈망, 그 부르짖음이 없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부르짖음이 없는 시대, 블레셋의 점령 속에 신음하고 괴로워하지 않는 시대, 세상에 대한 저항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가치와 풍습 그리고 우상들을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공존해서 잘 살고 있는데 삼손이 괜히 긁어 부스럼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삼손 때문에 평화가 깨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평화로운 공존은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 마이클 윌콕은 사사기의 메시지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과 교회 사이에 평화로운 공존이란 있을 수가 없다. 갈등이 없다면 세상이 정복한 것이다. 블레셋과 평화를 원하는 이스라엘의 뇌는 지금 완전히 정복당한 것이지요. 가스라이팅을 단단히 당했습니다. 정체성과 의식과 삶의 전반 모두가 정복당했습니다. 이제는 그 블레셋, 그 세상, 그 죄의 지배를 받으며 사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옳은 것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인류 최초의 가스라이팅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를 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동산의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그러면서 동산의 각종 나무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악한 영으로 상징되는 뱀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왔지요. 하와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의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했어? 진짜야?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먹어도 죽지 않아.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먹어도 돼. 괜찮아. 먹어봐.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 하와의 눈에는 갑자기 그 열매가 점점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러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이지요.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옳음의 기준이 무너졌습니다. 금지된 열매가 정말 좋아 보이기 시작하고 그것을 먹는 것이 옳아 보여서 남편에게도 주었습니다.
죄를 같이 짓고 같이 타락하자는 마음이 아니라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게 죄인지 사망에 가는 길인지 모르고도 남편에게 권한 것이지요. 혹시 우리에게도 나도 모르게 옳음의 기준이 무너지진 않았습니까? 죄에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게으름, 그것은 블레셋의 통치, 뱀의 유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어진 일상을 성실하게 살아내지 못하고 기회를 선용하지 못하고 시간을 죽이고 있다면 그것은 블레셋의 지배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게을러도 괜찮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잡는 것이 아니라 일찍 일어나는 새가 일찍 피곤하다 라고 생각된다면 우리는 블레셋에게, 뱀에게 가스라이팅 당한 것입니다. 게으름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블레셋의 지배가 있습니다. 언어의 블레셋, 교만의 블레셋, 분노의 블레셋, 불순종의 블레셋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 곳곳에 블레셋의 지배 아래 죄의 가스라이팅의 위험이 우리 일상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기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새 번역인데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아멘. 우리 대적 마귀가 배가 고파서 으르렁거리면서 먹을 것을 찾아 돌아다닌다. 그 사자처럼 막 먹을 것을 찾아다니는 사자처럼 우리를 잡아먹기 위해 돌아다닌다 라고 기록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정복당하고 맙니다. 죄가 죄인지 모르게 하는 가스라이팅에서 우리는 깨어있어야 합니다. 깨어서 대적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자문해 봅시다. 어떻습니까? 세상에 가스라이팅 당해서 죄에 무뎌지지 않았습니까? 블레셋의 지배가 익숙해져서 적당히 그 지배 아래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무너진 내 모습이 나의 정체성이 되도록 두지 맙시다. 죄의 지배가 불편해지고 그의 가스라이팅에 저항하는 마음이 솟아나기를 소망합니다. 근신하며 깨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음, 블레셋에게, 죄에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그 순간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계신지, 하나님은 무엇 하고 계신지를 계속해서 살펴볼 텐데요. 삼손의 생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삼손의 생 사사기서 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니라 하시니. 아멘.
어, 삼손이 잉태될 때에 그 엄마에게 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삼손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하시면서 나실인으로 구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틈을 타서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어, 찾고 계셨습니다. 준비하셨고 구원을 준비하셨고 틈을 타고 계셨습니다. 사사기서 십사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우리말 성경 번역본도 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 일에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찾고 계셨습니다. 아멘. 개역개정에는 삼손이 틈을 탔다고 번역했지만 조금 더 정확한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틈을 타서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찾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틈을 찾고 계셨습니다. 마이클 윌콕은 사 절을 이렇게 해석하는데요. 두 공동체가 매우 결속되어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도 비집고 들어갈 틈을 찾을 수가 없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결속력이 너무나 강해서 하나님께서는 틈을 찾고 계셨던 것입니다. 기회를 찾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러던 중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블레셋 여인 딤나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잔치를 베풀던 중 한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좀 화가 나는 이슈였어요. 그래서 삼손이 화가 나서 자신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삼손이 다시 그 여인에게, 딤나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장인어른이 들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딤나를 다른 남자와 결혼시켰다라는 것이지요. 삼손은 어땠을까요? 화가 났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삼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오 장 삼 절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이지요. 나는 블레셋을 공격할 것이고 나는 그에 대해 잘못이 없다. 마땅한 이유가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 틈을 타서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균열을 일으키셨습니다. 블레셋 여인 딤나와 결혼하려고 했던 것도, 그 결혼에 갈등이 생긴 것도, 그녀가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된 것도, 그로 인해서 삼손이 화가 난 것도 모두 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삼손은 잉태될 때부터 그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지요. 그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니라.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삼손의 인생에는 그러한 하나님의 목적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삼손의 연약한 모습들, 여자를 좋아하고 분노하는 그 모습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 모든 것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스며들어 있는 귀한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고 그 소명을 이루어 가십니다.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갇혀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 손에 하나님이 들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내 인생이 들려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호와의 영이 임하자 나귀 턱뼈 하나로 칼을 든 천 명의 블레셋 군사를 무찌른 순간을 삼손을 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오 장 십사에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 나가며 소리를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 명을 죽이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자 삼손이 그 자리에서 나귀의 턱뼈를 잡고 블레셋 사람을 천 명을 죽였습니다. 개역 한글 번역본에는 신적 권능이 삼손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무관하게 신적 권능으로 역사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귀 턱뼈를 조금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귀 턱뼈는 그냥 그저 길바닥에 버려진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무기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 나귀 턱뼈의 평균 길이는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 정도입니다. 이것으로 사람을 천 명을 죽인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칼이 내 손에 들려 있어도 그 사람들이 일렬로 천 명이 서 있어도 그 칼로 천 명을 죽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들고 있는 것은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은 나귀의 턱뼈입니다. 그것으로 칼을 들고 있는 천 명의 블레셋 군대를 죽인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그 상대는 누구였습니까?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시 세계에서 철제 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민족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철제 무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철제 무기를 든 천 명과 나귀 턱뼈를 들고 있는 한 명이 싸우고 있는 것이에요. 이 싸움은 당연히 블레셋이 이겨야 상식적입니다. 하지만 그 상식은 뒤집힙니다. 삼손은 세상에 유례없는 초인적인 활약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신적 권능이 삼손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천 명을 상대한 것이 아니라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상대한 것이지요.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들리면 그 어떤 것보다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나귀 턱뼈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나귀 턱뼈와 같은 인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주목해 봅시다.
그들 중 대부분은 무식하다고 여겨졌던 어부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라는 굉장히 존귀한 반열에 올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삶에 그분의 목적을 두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사용했습니다. 보잘것없는 인생 같아도 하나님의 손에 들리니 능력 있는 삶으로 귀하게 쓰임받았던 열두 제자입니다. 그 쓰임에는 나의 능력, 나의 소유, 나의 기질, 나의 재능, 그 어떠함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의 연령, 나의 성별, 나의 배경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학벌, 나의 인맥, 나의 재력 같은 것도 그 쓰임의 정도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길바닥에 버려진 쓰레기, 그 나귀 턱뼈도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존귀하게 사용됩니다. 그 존귀한 반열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담겨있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리고 왜 이렇게 길이 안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우리가 삼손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을 시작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지금 내가 블레셋 손에 죽기 직전입니다. 내 사람들, 내 이스라엘 민족들이 나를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자기 곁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느껴지겠지요. 자신의 앞에는 블레셋밖에 없습니다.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때 갑자기 세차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에게 대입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위에 내 곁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내 편은 아무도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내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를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 것인지 나는 블레셋 손에 죽기 직전입니다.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아무런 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때가 하나님이 능력이 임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홍해 앞에 세운 다음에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으신 다음에 사자 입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외아들을 바치라고 하시고 칼을 잡는 순간에 내가 여기 있다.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 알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신 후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구원을 이루십니다. 내 때와 다른 하나님의 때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은 하나님의 목적이 스며있는 귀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 부여받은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그렇게 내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내 때와는 다른 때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곤 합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우리 기준에서 답답하고 막막함을 경험합니다. 때로 죽을 것만 같은 상황에 처하기도 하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예외 없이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때가 되면 신적 권능이 갑자기 강하게 세차게 임하여 상상해보지도 못한 일을 내 인생에 펼쳐주십니다.
여전히 예외 없이 내 삶을 주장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째, 블레셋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무엇 하고 계신가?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준비하시고 틈을 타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모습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살펴볼 텐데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가스라이팅, 갓스라이팅입니다. 어, 이스라엘은 지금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가장 짙은 어둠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전인격이 가스라이팅 당했습니다. 마치 뇌가 가스로 가득 찬 것처럼 흐릿해지고 어두워졌습니다. 이 어둠을 걷어냄이 필요합니다. 어둠을 몰아내는 것은 빛입니다. 죄에 가스라이팅 당한 영혼에게 빛이 필요합니다. 빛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빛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쉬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세상 사람들을 비추는 빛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우리는 그 빛에 노출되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이 필요합니다. 빛이 있어야 내 영혼이 소생될 수 있습니다. 가스라이팅 당한 내 영혼은 가스라이팅 당해서 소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삼손에게 어떤 방식으로 빛을 비춰주시고 그 영혼을 소생시켰는지를 상고해 보겠습니다. 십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읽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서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삼손은 지금 일 대 천으로 싸우고 굉장히 목말라 있는 상황입니다. 목이 말라 죽겠다 표현할 정도로 그 갈증이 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목마름을 자극하셔서 하나님을 찾도록 이끄셨습니다. 삼손은 그 목마름으로 인해서 비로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물을 주셨습니다. 삼손은 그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고 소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지요. 정신이라는 표현에 사용된 그 원형은 루아흐입니다. 일차적으로는 사람의 의식을 이야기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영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주심으로 육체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주셨을 뿐 아니라 정신도 돌아오게 하셨고 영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식으로 삼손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에 이러한 방식으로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가스라이팅 하신 것이지요. 물을 마신 전후의 삼손의 모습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가스라이팅 전후의 삼손의 모습은 확연히 달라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을 마시기 전 십칠 절에는 라맛 레히라고 고백합니다. 물을 마신 후 십구 절에는 엔학고레라고 고백합니다.
라말레히는 턱뼈의 산이라는 뜻으로 본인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을 천 명을 죽이고 그 시체를 한 더미 두 더미 쌓고 난 후에 그 산을 턱뼈의 산이라고 칭한 것입니다. 그는 그 찬란한 승리의 공로를 혼자 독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물을 마신 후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한 후에 그 샘을 엔학고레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자신을 찬양하던 삼손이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로를 혼자 독식하던 삼손이 이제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라이팅 당한 모습에서 갓스라이팅 당한 모습으로 나아간 삼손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을 받은 모습은 우리 각자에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모두에게 빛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스스로 블레셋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나귀 턱뼈로 천명의 군사를 이긴 유례없는 초유의 승리를 거둔 삼손도 얼마나 연약한지 목마름 하나, 내면의 목마름 하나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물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인생의 매 순간마다 끊임없이 도움을 구하고 매달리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인생의 곳곳에서 엔학고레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물이 솟아나게 하실 때 우리는 그 물을 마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내 삶의 빛을 비추어 주실 때 우리는 그 빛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 빛에 자신을 노출시켜야 합니다. 그 가스라이팅에 젖어든 삶만이 정신이 회복되고 소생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삶 구석구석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블레셋에게 가스라이팅 당한 이스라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죄와 연합하고 싶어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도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에게 선한 목적을 가지고 일하고 계셨습니다. 빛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의 가스라이팅으로 회복되고 소생되는 삼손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까? 무너질 대로 무너진 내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까? 내 인생은 버려졌다라고 생각되십니까? 깨어진 내 모습이 나의 정체성이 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선한 목적을 품고 계십니다. 내 삶을 빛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가스라이팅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우리 삶에 임하여 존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